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아사히 미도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이들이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가족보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죠. 공부도 해야 하고 친구들도 만나야 하는 우리 아이들은 가정보단 학교 생활에 더 집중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시기에 우리 아이들은 친구들로부터 상처도 많이 받습니다. 사실 중고등학교 때는 친구로부터 학교 폭력이나 괴롭힘을 당할 수도 있는데요.
학교 폭력 예방 방법은 먼저 자녀의 학교 생활과 친구 관계에 대해 자주 대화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이가 친구와 친하게 지내는지, 괴롭힘은 없는지 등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주세요. 두 번째, 친구들 간의 사소한 괴롭힘도 폭력이라는 걸 알려주세요. 친구가 계속 놀려. 친구가 장난으로 때렸어. 갚지 않으면서 가끔씩 돈을 빌려달라고 해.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면 당황해 하지 마시고 지속적인 사소한 괴롭힘도 폭력이라는 걸 알려주세요. 세 번째, 학부모 대상 학교 폭력 예방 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예방 교육은 만일을 대비한 사건에 대해 적절한 대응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참석하는 게 좋아요. 네 번째, 학교 폭력이 일어났을 때 선생님과 부모님께 이야기하도록 해주세요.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어른들께 말한 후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반드시 아이 혼자가 아님을 꼭 알려주세요.
학교 폭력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성폭력 예방인데요. 중고등학교 시기에는 우리 아이들의 2차 성징이 뚜렷해지면서 어른으로 가는 자연스러운 신체적 변화를 경험하게 되죠. 이때 우리 아이들은 성에 대한 호기심을 갖게 되고 호기심이 지나쳤을 때는 이성과 동성 간에도 성희롱과 성추행 등 성문제로 크게 발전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철저한 성교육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해야 하는지 성폭력 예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2차 성징이 뚜렷해지면 신체적인 변화와 함께 이제 생명을 품을 수 있게 된 것임을 알려주고 이는 곧 임신의 가능성을 의미한다는 걸 일깨워줘야 합니다. 두 번째, 만약 성적인 접촉인 경우 내 생각과 느낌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연습이 중요한데요. 아닌 것 같아 혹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말보다 이건 아니야 또는 이러면 안 돼 라는 단호한 말과 함께 의사표현을 정확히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여자든 남자든 상대방이 원치 않는 접촉을 강제로 하게 되면 법으로 강력한 처벌을 받는다는 걸 알려주세요. 또한 원치 않는 성적 접촉은 상대방에게 되돌릴 수 없는 상처를 주는 것임을 반드시 알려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남녀 간의 성적 행동에는 신중함이 필요하며 이후에는 책임도 반드시 뒤따른다는 것. 그러니 우리 자녀들이 남녀 이성 간은 물론 동성 간에도 서로에 대한 존중이 필요하다는 걸 가정에서 잘 지도해 주세요.
건강하고 올바르게 자녀를 양육하는 건 모두 부모의 바람일 텐데요. 우리 아이들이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건강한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가정에서 더 많은 대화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자녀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듬뿍 쏟아주세요.